자, 어, 아까 우리 산, 살아있는 제사, 살아있는 어떤 조상을 섬기는 모습. 우리 자칫하면 우리 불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불공, 이 불사가 살아있는 불사, 어, 불사의, 불사의 근, 근본적인 의미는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고, 어, 진짜 살아있는 불사가 되고 생생하게 숨을 쉬는 불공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그게 뭐냐면 결국 실천이 빠져있는 부분들이죠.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어, 종조님 말씀에 정말 내 마음속에 원망심은 여여야 됩니다. 어, 원망이고 상이고 상이고 원망인데, 근데 불공한다고 앉아 있으면서 내 마음속에 지금 미운 사람이 있어요. 그죠? 불공한다고 앉아 있으면서 내 마음속에 지금 원망심이 있어요. 이 불공은 몸은 여기 있지만은 죽은 불공입니다. 그죠? 내가 몸은 집에 있더라도, 몸은 다른 데 있더라도 내 마음, 내가 늘 불사하는 그 마음, 삼밀행을 실천하는 그 마음, 원망심을 여의는 그 마음, 그 마음을 늘 실천할 수 있다면은, 내 마음에 늘 은혜가 충만한 그 마음이 있다면은 살아있는 불공입니다. 음. 무엇이 살아있는 제사고 죽은 제사고, 무엇이 살아있는 불공이고 무엇이 죽은 불공이 될 수 있는지, 아, 한번 나는 지금 제대로 된 불사 불공을 하고 있는지, 마음 공부를 하고 있는지. 자, 석가모니 부처님이 우리 에, 출가를 하시잖아요. 어떤 분인 이제 이야기가 아쇼다라라는 석가모니 부처님의 아내죠. 아쇼다라 공주의 그 아쇼다라의 입장에서 석가모니 부처님을 바라다 봤을 때, 야, 참 황당했겠다. 황당했겠다. 그죠? 음, 한 나라의 국왕이 될 수 있는 사람에게 시집을 와서 왕비의 모습을 이제 갖춰야 되는데, 이 남편이란 사람은 늘 딴 생각만 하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에, 아기를 이제 늦, 늦게 아기를 봤는데 아기 놓은 지 일주일 만에 남자는 집을 떠납니다. 그 마음이 어떨까요? 그죠? 음, 그리고 나서 육 년, 칠 년, 육 년이 지난 다음에 어, 부처님이 되시고 여러 승단의 대중을 거느리고 찾아옵니다. 그죠? 맞죠? 어, 가필라국에 왔습니다. 음, 눈길 한번 제대로 못 주고, 그리고는 얼마 있다가 그 아들마저 아버지 따라 출가를 합니다. 아, 그리고는 그 카필라국이 나중에 이웃나라에 망합니다. 그리고 자기도 나중에는 부처님 성단에 출가를 해서 아라한이 됩니다. 아, 아라한이 되는 그 인연을 짓기 위해서, 그 인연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힘든 세월을 보냈을까? 아쇼다라에서 보는, 아쇼다라의 마음에서 바라다 보는 그 부처님 제세시의 모습입니다. 마음이 많이 아팠겠죠. 찢어진다는 표현을 쓰기도 하고 속된 말로 확 해보고 해주고 싶었을 거예요. 그죠? <laughs> 남편이란 어, 어, 부처님을. <laughs> 자, 석가모니 부처님이 출가를 하시기 전에 마음의 결정을 내면서 그때 일주일 전에 아기가 태어났어요. 그 라울라 자, 라울라 이름이 라울라입니다. 아시다시피 라울라 자또 반다낭 짠, 아, 아, 자낭인가 뭐 그럽니다. 그게 뭐냐면 아, 속박이 태어났구나. 예, 라울라가 속박 구속이라는 의미예요. 제가 그걸 딱 들여다보면서 아, 석가모니 부처님이 마지막 출가의 결심을 하게 되면서 제일 큰 마음의 짐이 됐던 것이 아들이었나 보다. 자기 자식이었나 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버지도 아버지도 자기가 설득을 했고 음, 아내도 설득을 했는데 결국은 아들 때문에 그 아들 난 모습에 날 속박 구속하는 사람이 이제 구속하는 존재가 났다는 거예요. 그게 아마 견뎌내기 제일 힘들었지 않았을까, 당신의 출가에. 예, 그래서 우리가 현실 드러나는 어떤 속세의 현실적인 모습만 보면은 아, 그 왕이라는 그 자리, 한 나라의 국왕이 되는 자리, 모든 부와 명예와 권력을 다 쥘 수 있는 그 자리를 마다하고, 그죠? 마다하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죠. 음, 그걸, 그걸 다 포기하고 버리고 떠납니다. 뭐 때문에? 그냥 남들은 그렇게 다 잘 살아가는데 사람이 살아가면서 사람은 왜 늙어야만 하나? 사람은 왜 병의 고통을, 병고의 고통을 지고 살아가야 하나? 왜 사람은 반드시 죽어야만 하나? 그럼 왜 내가 이 살아가는 의미가 뭘까? 결국은 가다 보면 누구나 더 죽음이라는 낭떠러지로 떨어질 텐데 내가 이 순간에 지금 뭐하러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 결국은 내 종착지는 낭떠러지인데, 그죠? 그래서 한 수행생을 만나서 당신은 왜 수행을 하고 계십니까? 마음 공부를 통해서 생과 노와 병과 사의 그 고통, 그 집착에서 벗어나고 벗어나고자 합니다. 마음 공부를 통해서 세상 모든 존재들에게 자비를 베풀고 무엇이 진리로 무엇이 참되게 살아가는 것을 알고자 합니다. 그 말에 출가를 결심을 한단 말이에요. 아, 길이 있겠구나. 길이 있겠구나. 그래서 그 모든 것을 버려버립니다. 위대한 포기라는 표현을 써요. 그래서 나중에 나중에 그 출가를 위대한 포기. 저는 그래서 포기라기보다는 위대한 버림이 낫겠다. 포기라는 것은 조금 부정적인 게 있지 않나 싶어서 저는 위대한 버림이라고 늘 이야기를 합니다. 음, 위대한 버림을 통해서 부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길 보세요. 바닥이 없는 바닥이었어요. 바닥이 없는 그 바닥을 딛고 방향이 없는 방향으로 길 없는 길을 떠나십니다. 길이 없는 길을 떠나십니다. 그래서 자기의 목숨 걸고 만들어 놓은 그 길이, 그 터놓은 길이 지금 부처님 가르침이고, 우리 종자님 한번 볼까요? 음, 물론 당신의 병고로 어, 성서농림촌으로 들어가시지만 나중에는 당신 목숨 걸고 부처님 가르침의 근간이, 근간으로 한 진언염성으로 도를 얻으시고, 예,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에 현대 우리 현 출가가 아닌 현대 속가인으로 살아가면서 내가 해탈할 수 있는, 열반에 들 수 있는 그 방편의 문을 내 목숨 걸고 만들어 놓은 그 길입니다. 그 방편의 길이에요. 없던 길을, 누구도 가지 않았던 길을 당신이 가서 만들어 놓고 제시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어른들이, 그 성인들이 만들어 놓은 길 없는 길을 터놓았는데, 터놓은 그 길을 바닥을 단단히 다져놨는데, 단단히 다져진 그, 그 길을, 그리고 방향도 잡아놨는데, 헤매지 않도록 방향도 잡아놨는데 그 방향을 제대로 잡지도 못하고 딛지도 못하고 그 길을 제대로 가지도 못하고 헤매고 있어요. 그 성인들은 길을 터놨는데 터놓은 길도 우리가 제대로 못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우리 보통 불공할 때, 음, 제가 월초불공할 때 늘 이야기를 합니다. 한 가지 계율을 정해서 한 가지라도 고쳐나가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뭐 술 담배 하시는 이제 각자님들한테 이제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하죠. 각자님 술 끊으실래요? 술 아, 끊기는 힘듭니다. 그러면은 불공 때만 끊어보세요. 제가 저 다른 심당에 있을 때 어떤 한 어, 어, 거기 각자 각 보살님 각자님이 사업을 하고자 하시는데 에, 여러 가지로 힘이 들어요. 여러 가지로 아, 불공을 해봐도 법문도 잘 좋지 않고 또 뭐 자칫하면은 요즘 자칫하면은 뭐 자영업 해가지고 다 성공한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불공해도 법문도 안 좋고 걱정스러워서 내가 이야기를 했어요. 각자님, 각자님 술 끊으세요.
내가 큰 거 하나 버릴 수 있으면은, 내가 큰 거 하나 버리면 큰 거 하나 생깁니다. 내가 큰 거 하나 얻기 위해서 내가 버리기 힘든 거 큰 거 하나 버리세요. 도저히 못 끊겠대요. 그래서 그러면은 줄여봅시다. 음. 그래서 이제 불공을 했어요. 음. 그래서 하여튼 지금은 그분 어, 끊지는 않았는데 술도 옛날에 참 많이 드셨는데 많이 줄였고 지금 사업 성공을 많이 해서 그, 그 사업 조그만 딴 그, 거기 장사하는 곳인데 그게 일 호점, 이 호점, 삼 호점, 사 호점까지 생겼습니다. 음. 우리는 내가 하면 다 돼요. 내가 아 법문이 안 좋더라. 법문이 안 좋은 거, 그 지금 그 시절에 내 인연이 안 좋기 때문에 내가 인연을 만들면 됩니다. 내가 인연 만들어 나가면은 얼마든지 내가 해낼 수 있어요. 얼마든지. 우린 법문 나쁘더라? 뭐 점치는 거 아니잖아요. 점치는 거하고 달라요. 점치, 아, 점쳐보니까 안 좋더라. 하지 말래. 하지 말래. 점괘가 안 좋아. 그게 아니에요. 점괘가 좋아 해. 다 되나요? 아니죠. 해 나가는 그 과정 속에서 늘 내가 그런 인연들을 만들어 나가야지 좋은 결과가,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죠. 그죠? 우린 다르잖아요. 우린 진리 공부하는 건데. 예, 그거랑 우리 외도랑 그죠? 어, 다른 거죠. 우리는 진리 그 정도 자체인데, 그죠? 자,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는 과연 부처님은 그러한 위대한 버림이 있었고 종조님도 그러한 위대한 버림 속에서 위대한 길을 만들어냈는데 나는 내 삶에서 내 인생에서 자 불공하고 뭐 조그만 일들은 일들은 내가 뭘 하나 고쳐가면서 내가 버리기 힘든 거 하나 버려가면서 만들어낸다. 자, 그럼 나, 내가 위대한 어떠한 길을 스스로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위대한 나도 버림이 있어야 돼요. 뭘 버려야 돼요? 과연 뭘, 나는 뭐가 위대한 버림일까요? 가장 위대한 버림. 지금 우리 공부한 내용입니다. 아상을 버려라. 헛된 나를 버려야지만 참된 나를, 헛된 나가 위대한 버림이고 참된 나가 위대한 길이에요. 틱낫한 스님 말씀 중에 내가 사다리를 올라갈 때 네 번째 단계에서 다섯 번째 단계를 올라가기 위해서는 네 번째 디딤을 버려야 된대요. 네 번째 디딤에 집착이 있으면은 다섯 번째 디딤을 올라갈 수 없답니다. 위대한 위대한 길을 열 수가 없어요. 버림이 버려야지만은 내가 그 길을 나아갈 수 있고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왜 못 버리냐 하면 내가 그거 버리면 죽을 것 같거든. 내가 내 요 자존심, 알랑한 자존심 하나 버리면은 내가 죽어도 죽으면 죽었지 이거 못 버려. 죽으면 죽으면 죽었지 내가 이거 내가 질 수 없어. 그 알랑한 자존심. 그게 상이에요.
그것 때문에 내가 길을 못 만드는 거죠. 그죠? 음. 자, 우리 늘 사상 공부를 하죠. 그죠? 어, 우리 어, 무주와 무상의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모든 번뇌는 어디에서 생기나? 모든 번뇌는 어디에서 생긴다 그랬어요? 모든 번뇌는 이 내 삶의 과정에서 생기는 모든 괴로움은 어디서 생겨요? 집착, 집착에서 생깁니다. 괴로움을 완전히 괴로움을 완전히 내가 없앨 수 있다면은, 그죠? 번뇌를 번뇌를 완전히 없앨 수 있는 길은 뭐냐 하면은 집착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겁니다. 집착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길은 뭐야? 집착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길은 삶의 현장에서 경험하게 되는 모든 것들을 있는 그대로 보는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우리가 성찰하고 바라보고 지켜보라. 내가 삶의 이 과정에서 내가 실제하고 있는 모든 존재들, 모든 현상들을 있는 그대로 경험하는 겁니다. 왜곡되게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경험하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경험하기 위해서 위해서 마음 공부를 하는 것이다. 뭐를 위해서? 집착을 완전히 버리기 위해서. 그럼 집착을 완전히 버리기 어떻게 되냐? 모든 고통과 괴로움과 번뇌에서 벗어나는 길입니다. 그래서 마음 공부를 우리가 공부를 수행을 하는 거야. 왜? 있는 그대로 보기 위해서. 있는 그대로 바, 바라보니 바라보니 이 세상은, 이 우주는, 이 진리는 무상이고 무주더라. 한순간 또 머무름이 없고 한순간 또 변하지 않는 것이 없더라. 늘 항상함이 없는 무상의 이치가 있고 늘 머무르지 않고 늘 흘러가는 무주의 이치가 있더라. 그래서 무주와 무상이 있는 그대로 본 우주 진리의 모습이고, 무주와 무상을 그러면은 내 어떻게 마음 공부를 훈련을, 내 마음 훈련을 해서 무주와 무상을 제대로 볼 수 있을까? 그게 희사와 하심입니다. 무주의 희사로서, 그리고 무상의 하심으로서 내 집착을 다스리고 집착을 여의게 됩니다. 집착을 여의게 되면 모든 고통과 괴로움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거 우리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누구 미워하는 마음, 누구 지금 원망스럽다? 그 집착이란 말이야. 그 집착은 무주와 무상을 못 보니까 그래. 무주와 무상을 못 보니까는 육행실천을 해야 되는 거야. 희사와 하심을 해야 되는 거야. 자, 부처님 가르침의 근본은 불교에서 신을 인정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신의, 신을 인정을 하지만은 우리 이웃 종교에서 보는 신과는 다르죠. 자, 마음 제대로 된 마음 공부의 그 근본을 석가모니 부처님이 출가를 해서 위대한 길을 열어놨는데 불교가 왜곡이 됐어. 그 왜곡된 불교를 정조 회당 대종사라는 분이, 정조님께서 그 왜곡된 길을 바로 잡아놓은 것이 우리 시민진리의 개창입니다. 그죠? 우리 시민진리 종문이 개창, 바로 당위성이 바로 그거예요. 우리 정체성이 바로 그겁니다. 그죠?
자, 신을 인정을 하지만, 그죠? 우리 이웃 종교에 유일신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많은 신들이 있습니다. 어떤 말이 있냐면은 내가 어떠한 사람이 집착에서 완전히 벗어난 사람이 있다면은 세상에 많은 신들이 있어도 어떠한 신도 그 사람을 불행하게 못 만든답니다. 내가 집착에서 벗어나 있으면 어떠한 신들도 나를 불행하게 못 만들어요. 내가 집착에서 벗어나 있으면. 반대로 내가 내가 어떠한 것에 집착하고 있으면은 어떠한 신들도 부처님도 하느님도 어떤 보살도 나를 행복하게 못 만들어냅니다. 내가 집착하고 있으면. 그죠? 내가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다면은 무주와 무상이 그 진리 그 자체를 희사화하심으로써 바로 꿰뚫어 보고 집착에서 벗어나서 괴로움과 번뇌에서 벗어날 수 있다면은 세상에 어떠한 신들도 부처님도 하느님도 잡다한 어떠한 신들도 나를 불행하게 못 만들어요. 그게 불교의 보편적 진리입니다. 그게 불교의 보편적 가르침이고 석가모니 부처님의 근본 가르침이고 종조님이 왜곡된 것을 이어놓은 것이 바로 무주와 무상을 강조하고 사상 없애는 공부 강조하고 희사와 하심을 강조하는 겁니다. 우리 그렇게 지금 차원 높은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 이야기를 늘 하는 이유가 왜 초기 불교 이야기를 왜 해? 그게 우리는 대승불교, 우리는 밀교인데. 밀교 맞습니다. 맞지만은 종조님 가르침의 그 근본은 석가모니 부처님과 가장 가까운 맥을 하고 있다는 것. 어떻게 보면 왜곡된 것을 바로 잡아놓은 것, 그 가르침이 실행론의 가르침이고 그리고 우리가 하는 근본 수행법 마음 공부입니다. 진언 봉독합니다.